안녕하세요, Lee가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트위터에 제가 꽃뜨기 영상 주소를 올리면서 언급했었던 코바늘로 귀도리 뜨는 건데요. 지금 요 인형 모델은 20cm 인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까지 달려있는 곰돌이 귀도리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다음에 뒤쪽에 이런 식으로 곰돌이 귀도리를 뜰 수 있게 귀 모양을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인형이 쓰고 있던 귀도리는 이렇게 소면사실로 뜬 귀도리인데요. 이 귀도리를 뜨려고 소면사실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가 잘 안 보여요. 코가 잘 안 보여서 동영상에는 코가 잘 보이는 일반 실로 떠보려고 합니다. 역시 저는 동네에 하나씩 있을 다 있는 거기서 좀 예쁜 실을 가지고 와봤어요. 이 실이 좀 두꺼워가지고 바늘도 보시면 5mm 바늘이에요. 이게 한 8호 고바늘인가? 그럴 거거든요. 두꺼운 거랑 그 다음에 마지막 실 감추기 위해서 돗바늘과 그리고 실을 잘라줄 가위, 요렇게 준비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그냥 지금은 코를 늘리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일자로만 쭉 뜰 거예요. 지금 이 동영상에서는 일자로 쭉 뜰 거고, 혹시나 나는 코 늘릴 수 있다, 좀 다르게 뜨고 싶다 하시면은 다른 방법으로 뜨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20cm용 귀도리를 뜨려면 여기 가로 폭이 4.5cm 정도 되고 길이가 한 27에서 28cm 정도 되면은 20cm 인형 머리에 맞는 귀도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져온 실로는 6코 정도 뜨면은 가로가 4.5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실의 끝을 조금 길게 빼줄게요. 왜냐면 저는 실 마무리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빼준 상태에서 귀도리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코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저는 긴뜨기로 뜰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를 두 코 더 떠줄 거고요. 만약에 난 긴뜨기 말고 한결 긴뜨기로 뜰래 이러면은 사슬을 한 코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긴뜨기라 가지고 사슬 두 개만 더 추가할게요. 그래서 이거 쪼면이 인형 모자 만들 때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거 기둥코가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여섯 번째 코에서 기둥이 세워진 거예요. 두 코로. 그래서 한길 긴뜨기 처음 시작할 때 지금 제가 손톱으로 잡고 있는 이 부분이 여섯 번째 코였거든요. 여기 부위가, 이 부위가 약간 지금 마지막 사슬 뜬 거에서 하나, 뜬 거에서 하나, 둘, 셋. 여기가 여섯 번째 코여가지고 여기가 아니라 한 칸 더 앞쪽에 네 번째 코에다가 긴뜨기를 넣어줄 겁니다. 한 바퀴 감아서 네 번째 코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3개 걸려있는 요거를 다시 실 한번 감아서 한 번에 빼주시면 긴뜨기가 됩니다. 한 바퀴 감아서 그 옆쪽 코에 넣을게요. 그러면 3개가 코바늘에 걸려 있는데 요거를 한 번에 쭉 빼면은 긴뜨기가 되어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코가 되겠네요. 아, 네 번째였구나. 기둥코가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 이번에는 다섯 번째, 그 다음 여섯 번째.
여기는 시작 코를 만들어준 거라서 코로 안 봐요. 이렇게 묶어 놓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 역시 저는 긴뜨기를 할 거라서 기둥코를 두 코 세워줬고요. 그 다음에 이 편물을 어느 방향으로 돌려도 상관이 없어요. 다음 단 뜰 수 있게만 놔주시면 되고, 역시 이제 두 번째 단부터는 요 코가 잘 보일 거거든요. 그쵸? 코가 잘 보이죠? 얘가 실이 굵어서 좀 잘 보이긴 한데 코가 잘 보일 겁니다. 그래서 한 바퀴 감아서 역시 긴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감아서 세 코 되면은 한 번에 빼주시고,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세 코가 되면은 한 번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넣고 한 번에 한 개 긴뜨기를 알려드린 적이 있었나? 한 개 긴뜨기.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코예요. 한 개 긴뜨기. 그 다음 역시 긴뜨기를 계속 뜰 거라 가지고 기둥코 두 코 기둥코 사슬 두 코 해주시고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언제까지 뜰 거냐면 한 27에서 28cm 길이가 될 때까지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쭉 뜨고 올게요. 길이가 한 요 정도까지 27cm에서 8cm 정도 될 때까지 뜨고 오도록 할게요. 가로도 비슷하죠? 얼른 뜨고 오겠습니다. 지금 얼추 길이가 여기 보시면 길이가 맞거든요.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가지고 있는 인형에다가 한번 대보는 거예요. 저는 바로 데리고 올게요.
마지막에 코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실을 조금 길게 이렇게 빼준 다음에 머리에 맞는지 씌워봐 주시면 되는데, 지금 씌우니까 조금 귀를 좀 덜 덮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귀를 폭삭하게 덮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한 단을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폭삭하게 들어가는 것 같죠? 어차피 여기에 끈을 묶을 거기 때문에 살짝 살짝 덜 덮여도 된다고, 덜 덮여, 요 정도 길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아까 처음에 길게 뺐었잖아요. 얼굴 보실래? 여기도 조금 길게 빼가지고 마무리를 할게요. 어차피 여기가 끝일 거라서 한번 지금 마지막 코 한 거에서 이렇게 사슬 한 개 만들어 줄 거예요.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조금 길게 실을 빼서 자를 거거든요. 잘라주신 다음에 이거는 이제 쭉 빼서 여기 길이 많이 튀어나가지 않게끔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실들을 이 가운데로 가지고 올 거예요. 얘가 4개라서 조금 가운데가 애매하기는 하지만 하나, 둘, 셋, 여기쯤이 가운데 같죠? <laughs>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실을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떻게 하지? 그냥 이렇게 빼오시면 돼요. 빼오신 다음에 우리 아까 여기가 가운데쯤이었잖아요. 여기에서 사슬을 뜰 겁니다. 자, 지금 요 실을 이렇게 옮겨왔어요. 아까 길게 쭉 남겨놓은 실을 가지고 와서 여기로 그냥 실을 가져와요. 가지고 와서 끈을 만들어 줄 건데 이거 사슬은 본인의 손 굵기와 크기에 따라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거 끈을 만들 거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이 여유가 조금 부족하면은 짧아져요, 끈이. 그래서 끈을 다시 이렇게 말고 떠가지고 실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어느 방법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마무리가 싫어서 이런 식으로 가끔 해요. 됐지? 됐으려나? 그래서 그냥 이렇게 조금 왜 끝에 마무리를 안 하냐면 반대쪽도 길이를 맞출 거라 가지고 마무리를 안 해줬어요. 지금 우리가 끈을 만들 때 사슬을 떴잖아요. 여기 지금 안쪽과 바깥쪽에 다르죠? 이거를 잘 보고 반대쪽도 떠주셔야 됩니다. 저는 여기가 앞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앞, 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곳으로 앞부분을 보고 쭉 따라가서 여기서 이제 사슬이 이렇게 시작돼야 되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이렇게. 얘를 지금 길게 빠져있는 얘를 안쪽으로 가져왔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가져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조금 그러네.
코바늘로 이거 실 옮기는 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돗바늘을 끼워가지고 요 실 사이, 코 사이에 넣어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편 여기 앞쪽이에요. 앞이니까 요 앞으로 가서 그대로 가셔가지고 사슬을 떠줍니다. 계속 떠요. 그냥 쭉 떠가지고 길이 맞춰주면 되거든요. 계속 떠서 어느 정도 길이 떠준 다음에 도리를 반 잡아가지고 길이를 맞춰줍니다. 우와, 맞았어. 그래서 끝에를 쭉 잡아당겨요. 만약에 둘이 다르다 하면은 요 끝에 실은 뺄 수 있거든요. 요 끝에 실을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풀 수가 있어가지고 해서 안 맞다 싶으면은 풀어가지고 몇 개 더 빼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아까 맞았으니까 코를 더 떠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주신 다음에 끝에 끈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20cm용 귀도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귀엽네요. 귀도리를 만들었지만 다음번에는 보넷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굵은 실로 아마 뜨면은 오래 걸리지 않을 거고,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5mm 코바늘을 사용하는 굵기의 실로 총 6코에 22단을 떠주시면은 20cm용 귀도리가 떠집니다. 15cm한테는 많이 큰데요. 대략적으로 대보자면은 20cm 거를 씌워주면은 귀엽네. 얘도 길이는 많이 길어요. 하나, 둘, 셋, 넷, 5단을 뺀 거니까 17단 떠주시면은 15cm 귀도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뜬 실은 요거 이 실로 떴고 5mm 코바늘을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20cm 인형은 6코에 22단을 뜨면 되고요. 긴뜨기로 떴어요. 그 다음에 15cm는 가로폭을 줄이고 싶다 하시면은 한 5코 정도 떠도 될 것 같아요. 5코에 17단을 떠주시면 15cm에 맞는 귀도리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인형마다 크기가 다 달라가지고 이거는 제 인형의 기준이고요. 뜨시는 분들 여러분들의 인형 기준에 맞춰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제가 뜬 게 이렇게 밋밋한 그냥 일자 귀도리잖아요. 근데 수면사는 요 귀를 달아서 조금 더 귀여운 곰돌이 귀도리를 만들었거든요. 혹시 요것처럼 곰돌이 모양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아까 귀를 한 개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예뻐서 다시 풀었어요. 제가 꽃뜨기 동영상, 즉 두 번째 동영상 올렸을 때 매직링을 이용했잖아요. 이번에도 매직링을 이용할 거예요. 편하신 손가락에 두 바퀴 정도 감아서 그대로 빼주십니다. 뺍니다. 여기 풀리지 않게 잡으신 다음에 저는 한길 긴뜨기로 귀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사슬 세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한 8개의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 매직링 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쭉 길게 빼주신 다음에 요 원 부분을 이렇게 오므러지게 할 거예요. 오른쪽을 기준으로 잡아 당겨 주시고 그 다음 길게 삐져나와 있는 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끝에 처음 시작했을 때 사슬 3개로 했으니까 얘도 똑같이 사슬 3개로 마지막 여기 매직링 안에 넣어주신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나를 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장리에 보고 여기가 귀엽나? 아니면 여기 위쪽에 이렇게 두 개를 달까 보시고 원하시는 부분에 얘를 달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쯤에 달고 싶다고 하면은 요 밑에 일단 자리를 잡아놔요. 여기쯤 자리를 잡아서 일단 내가 달 곳은 여기다 라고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돗바늘로 여기 끼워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이사이 나가가지고 우리가 아까 사슬뜨기 마무리한 거 있잖아요. 하나 사슬뜨기로 마무리한 요 부분에 하나씩 다시 실을 넣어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다시 실을 빠져나가서 사슬 코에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면은 귀가 움직이지 않고 딱 달라붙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수면사 뜬 것처럼 이런 곰돌이 귀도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수면사 실로 뜨면은 더 겨울이 따뜻한 느낌이 나기는 한데 진짜 보시는 것처럼 코가 너무 안 보여요. 그래서 손끝의 감각을 가지고 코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중급, 나 중급이다, 중급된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수면사 실도 다 있는 거기에서 조금 얇은 수면사실 있잖아요. 두툼한 수면사실 말고 얇은 수면사실로 5코 바늘로 한 8코 뜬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코. 한 8코를 뜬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귀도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너도 인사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